아유, 꼬리 뒤에 저 보트 트레일러 달고, 아, 어디죠? 오늘 제가 ES마린 거 배를 출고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와, 스티커 작살 난다. 와, 끝나버리다, 끝나버려. 좋습니다. 예? 예.
지금 오일류, 케미컬류 다 갈아놨고요.
예. 야, 이게 소리 진짜 조용하다.
어, 그 키에 매달아, 내비로 키에 매달아.
이렇게 싸게 이벤트 하는지는 나는 동네 살면서 몰랐네. 한 개 서브를 하나 사버렸는데.
아니, 나 이거 투사이클만 타봤는데 겁나 조용하네.
어?
회사에 좀 심하게 하시고 타셔야죠.
와, 진짜 조용하다, 이거. 야, 진짜 부드럽다. 어? 와, 막 촌놈 출세해버렸네. 와, 진짜 부드럽다. 저야 어때? 어? 와, <laughs> 아들내미 막 웃고 있어. 저. 야, 어, 안정감 있는데요.
네.
어, 야.
출발할게요.
오, 삼십 마력 약하지 않은데요? 와우. 야, 어, 야. 얘 속도 몇이에요? 어디에요? 이십일 노트. 아, 아, 예, 이십일 노트 찍히네요. 오. 드론아, 여기야! <laughs> 지호야, 지호야, 저 드론. 여 위에, 여 위에. 여 위에, 너 찍고 있는 거야. 어, 안녕. 해. 손 흔들어. 야. 한 대략 한 몇 노트 되면은 부상해요?
어, 요거는 알피엠 게이지가 없는데, 지금 뭐 속도라기보다는 이게 밸-, 자, 작은 배다 보니까 밸런스에 따라서 좀 틀려져요.
예. 예. 아, 밸런스에 따라서.
예. 이게 작은 배일수록 무게 배분을 이렇게 좀 해주셔야거든요.
아,
이게 출력이 확, 확 높으면 상관이 없는데, 예, 출력이 막 높은 건 아니니까.
예. 예. 아들 한번 앉아봐. 아들, 한번 가자. 여기 앉아.
<laughs>
선장석 앉아야지. 자, 여기 앉아. 저쪽 보고. 어. 자.
삼촌이 기어 만들어줄게.
어, 기어 넣으면 어떻게 넣어?
여기 빨간 거 누르고,
이 파란 걸 눌러봐.
빨간 거 누르고,
자, 그렇지.
이제 앞으로 가는 거야. 핸들 잡아야지.
이제 핸들 잡고.
앞에 보야지. 앞에 보고.
이제 앞에 보고.
참고로 저는 이거 있습니다. <laughs>
자, 지호야, 이걸 돌리면 이렇게도 가고 저렇게도 가는 거야.
이렇게도 해보고,
그렇지. 자, 돌려봐. 그렇지.
이렇게도 해보고, 두 손으로 끌고.
그렇지.
더 돌려봐.
태평양으로 가자고! 어디, 인도양? 가고 싶은 데로 가자!
돌려보세요.
어, 돌려봐. 어, 오.
한 바퀴 뺑 돌아보세요.
그래, 뺑 돌아봐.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인상 펴고. <laughs> 자, 가자. 아.
야, 저 앞에 보고 간다.
그래, 이러, 이러, 이거 이렇게 돌리면, 그래, 짜.
저, 저 바다 보고. 저 등대 보이지, 등대.
저쪽으로 돌려봐.
자.
오. 김선장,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 아, 이쪽으로, 지호야. 아, 아, 괜찮네. 간만에 저, 콧구멍 바람 좀 들어가네. 아, 예, 괜찮은데? 자, 아빠가 한번 해볼게. 아,
어,
뒤에 앉아. 저, 저거.
네. 제가 앞에 찍을게요.
그냥 이거 당기고 올리면 돼요?
똑같아요. 네. 똑같고요. 이 레버 전진, 후진.
아, 이거 근데 세게 해야죠, 바로.
이게 세게 하면 안 되고, 이게 보시면은 감이 있어요.
천천히 하면 안 되잖아. 네.
딸깍, 딸깍.
아,
이게 요거를 드르, 천천히 한다고 드르르 하면은 기아 망가지거든요.
그게, 아,
네네. 한번 해보시죠. 네, 그렇게.
아. 그래, 이게, 이게 악셀까지 같이 겸용해요?
그러죠.
오! 죽인다! 야, 타행! 아, 이게 다 나오는구나.
네.
아, 이제 풀이에요. 이제 다, 다, 다 들어가는데?
네.
김선장, 괜찮나? 아, 이거 좋습니다. 다.
이십 한 일로 이십, 이십 가 나오구나.
전화 왔습니다.
어?
전화.
아, 저 상관없어요. 예. 아, 좋아. 앞으로 어때? 야, 이거 그냥 앞으로 당겨도 상관없어.
예, 여, 여, 여태는, 예.
아, 너무 당기니까, 아, 회전하니까.
네, cavitation 생기니까. 예, 수심 나오게 해드릴게요.
아, 수심.
네. 지금 바닥 지형이, 이게 바닥 지형이거든요, 이게.
아, 수면. 아,
그리고 경, 뭐야, 이상 있으면은 삐 하고 울면서 엔진이 못 가게 해요.
아.
그래서
왜 그리 갔어?
<laughs> 앞에도 앉아보고 싶은 거면.
야, 앞에 앉으면 비싸.
<laughs>
야, 그 앞에 비싸다고. 여기 앉아. 여기 앞에 앉아. 여기 앞에 앉아. 와, 누우려면 누워. 확 뛰려면 안 돼.
어타닝에서도 물 안 튀잖아요.
아.
계속 찍히고.
이게 앞에 선수들도 물이 튀는 게 없고, 선수에서도 물이 확 튀는 게 없다고.
네? 네. 이제 그거는 이제 바람 부는 날에 틀리긴 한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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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줄이세요.
제가
네, 얘가 좀 좁아요.
이게 그냥 이 슬로프 내렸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네.
저발하겠습니다. <laughs> 아,
승진 하시고 후진. 어? <laughs> 후진, 후진 하십시오.
에?
후진.
에이!
<laughs> 다시 후진. 네.
아니, 못 얻었네. 이게 파워가 아니어서 그런가?
좀, 좀 적응하셔야 돼요. <laughs> 좀 적응하셔야 돼요.
에? 아, 이러긴가? 얘 감이 안 오네.
네.
맨 처음에 하니까. 아니, 이쪽으로 가야지. 방향이. 방향을 못 줬군요.
조금 천천히 하십시오.
예.
네, 세 번째 게 로렌스 어탐기 전원입니다, 이게.
아, 아, 어탐기.
네.
아, 깔끔하네요, 매립. 예.
네, 혹시나 더 뭐 선 다른 거 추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이, 이게 아까 뭐라 했어요? 어떤.
이거는 bilge, 이거 뒤에 물 나오는 거.
그게 펌프.
네.
예, bilge 펌프.
그리고 이게 앞에 헤드라이트.
아. 예, 오케이. 아, 지금 이렇게 돼 있구나. 아, 배터리랑 다 이렇게 완전히 매립은, 예.
네, 지금 다 저기 브라켓을 해가지고.
여기에 bilge 펌프. 아, bilge 펌프를 달려있구나.
송수파기.
어탐기도 있고. 그냥 이렇게 여기 서도 괜찮네요. 예.
네. 들어가진 않아요. <laughs>
아, 잠기고 그러진 않는구나.
네.
아, 이게 잘 안 보이는 거야. 이게,
송수파기.
아,
이게 소나입니다, 소나.
예. 근데 이렇게 저기에 뭐 타고 그러진 않죠?
네네.
어. 아, 이게 에라이 촌놈이 갑인데? 에? 에라이 촌놈이 갑이에요, 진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용법 좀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 확인 누르시면은 이 바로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요거 일단 사장님이 보시고 등록하시면 되고요.
아.
네. 그리고 나중에로 누르시면은 지금 어떤 화면 나오는 거고요.
아, 바닥 주행이 나오는 거요?
지금 이제 바닥 찍는 거예요, 지금. 바닥 찍는 거고, 수심 삼 점 오 미터 다 표시되고, 수온이랑 다 나오고요.
어. 아.
지피에스 잡고 있고, 그리고 이거 누르시고, 예, 해도 보시면은,
예. 아, 그래, 뭐.
네, 이제 위치가, 네,
조그만하고 그러진 않네. 나는 엄청 조그마할 줄 알았더니.
요 현재 위치 나온 거예요.
아.
이 확대하시고, 마이너스 이제 줄일 수도 있고.
아.
예, 다른 메뉴 보시려면 이거 누르시면은, 예, 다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 아쉽네. 공부를 해야죠.
네. 예, 사이드 스캔이고, 이게.
아. 봐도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이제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음. 아, 이거 핸들, 그, 그, 마도로스 핸들.
마드로스로. 네네.
역시. 아무튼 실내가 엄청 넓어요.
네.
실내가.
그리고 지금, 뭐야, 지금 시트는 일단 사장님, 사장님이 얹어서 쓰시면 되고요.
예.
네. 혹시 날릴까봐 장착 안 했어요.
이게 폭이 엄청 넓어. 일 미터 팔십이라 했던가요?
네네.
폭이 엄청 넓어요. 지호야, 내가 이거 누워볼까, 한번? 어? 저, 이거 한번 찍어봐요. 이게 쉬길래 내가 폭이 엄청, 엄청 넓다는 걸로 보여줘. 와, 이 정도 남어, 얼굴.
<laughs>
지호야, 한 이만큼, 이만큼 이상이 남어. 아, 진짜 넓습니다. 야, 아, 이것도 다 했구나.
네, 그것도, 그것도 볼트로 고정하려다가 그 조금, 네, 페인트 좀 까더라도 단단하게 좀 했습니다.
예. 아, 이거 좋습니다. 예. 아니, 딱 좋네. 여기 그 딱 걸치는 타이밍. 예, 좋습니다. 의자도 좋고. 아들 와봐. 여기 한번 타봐. 우리 일로 와봐. 타봐. 앉아.
옆에 핸들이 바로 있으니까, 예, 뭐 바로 손잡, 손잡을 때도 있고.
어때? 좋아? 한번 날아가 보자.
<laughs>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겁나 좋네.